네, 안녕하십니까. 칠월 삼십일일 부산투신 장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시장 어, 변동성이 컸던 하루였습니다. 어, 코스피는 이천이백구십육 포인트로 마감이 됐고요. 코스닥은 칠백칠십사 포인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코스닥이 분위기가 더 좋았습니다. 제약바이오 어, 양시장 장 초반에 어, 부산에서 발생한 메르스 환자 어, 이슈로 오늘 제약바이오 쪽에서 급등을 했고요. 아침에. 그러면서 좋은 분위기를 만들다가 열 시 이후에 어, 북한 측에서 미사일 다시 재개발한다, 요런 찌라시 같습니다. 찌라시. 찌라시 내용이 나오면서 빅텍들, 방산주가 올라가면서 급등하면서 지수 눌려주다가 오후장 들어와서 점심 먹고 나서부터 제약바이오 필두로 지수가 많이 오르면서 오늘 뭐 급등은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 휴가철 화요일이죠. 이번 주 본격적인 휴가 시즌입니다. 어, 거래대금이 많이 줄은 상태에서 지금 어, 증시 주변 자금들이 좀 많이 눈치를 보면서 쉬엄쉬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급등이 나왔다가 윗꼬리를 달고 많이 밀리는 종목들도 많이 나왔고요. 자, 오늘 코스닥 쪽에서 기분 좋게 올려왔던 그 주인공은 바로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그동안 제약바이오 감리 이슈 때문에 신라젠과 셀트리온 같이 여러 종목들이 에이치엘비, 셀트리온 제약하고 어, 감리 이슈 때문에 상승을 많이 못 가고 있다가 많이 눌렸었죠. 제약바이오 알앤디 비용을 어떻게 자산으로 처리하느냐 마느냐의 그 갈림길에 놓여 있었고요. 그 장중에 오늘 이재용, 이재용 회장이, 부, 아, 부회장이죠. 이재용 부회장이 어, 바이오 쪽에, 제약, 제약 바이오 쪽에 백조를 투자를 하겠다라는 이슈도 나왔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그에 맞춰서 오늘, 어, 그동안 쭉 빠지다가 브레이크를 잡고, 어, 주식을, 주가를 좀 부양하는, 어, 분위기가 좋아지지 않겠냐 하면서 나왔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에서는 오늘, 어, 램시마 특허 소송 승소를 했다는 내용 나오면서 장 막판까지 쭉 끌어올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어, 차트상 오늘 기술적 반등이 아니고 실적까지 받쳐주면서 좋은 소식, 호재까지 나오게 된다면 어, 코스닥 시총 일 위 종목으로서 뭔가 자리를 잡아주고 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씨제이이엔엠도 시총 이 위 종목이죠. 어, 최근에, 어, 중국 쪽 소비재 관련 쪽 해서 엔터 쪽하고 엔터테인먼트 쪽하고, 어, 그 소비재 신라호텔이라든지 중국 쪽에서 관광 쪽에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씨제이이엔엠도 마찬가지 많이 빠지다가 반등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총 상위 종목들이 이렇게, 어, 역할을 해주고 있고, 신라젠도 바이오 제약 쪽에서 분위기가 살아나면서, 어, 자기가 반등해주면은 코스닥이 그런 지수가 지금 반등이 잘 나와야 되는 자리입니다. 칠백사십 포인트까지 확인할 때까지만 해도 정말 등줄에 식은땀이 나고 많이 걱정했던 분들 많이, 많을 겁니다. 반대 매매도 엄청나게 나왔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코스닥은 그대로 쭉 반등을 해줘야 됩니다. 적어도 뭐 팔백 포인트까지 일단 올라가서 안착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지 지금 투심이 살아나지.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 거래대금도 줄고 있고, 특히나 이번 주, 어, 휴가를 가신 분도 많고 증시 거래 주변 자금들이 많이 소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계속해서 제약바이오, 제약바이오가 가면은 코스닥이 잘 풀릴 수가 있고 수급이 꼬인 거에 대해서, 어, 투심이 살아나면서 이대로 상승 추세로 이어갈 수 있을 겁니다. 어, 제가 최근에, 어, 거래소 입장에서는, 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쪽에서 빠지더라도 오늘같이 셀트리, 셀트리온이 좀 생뚱맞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올라오는데, 이렇게 되면 셀트리온까지 가세하면서 기존의 현대차, 엘지화학, 그리고 네이버는 최근에 팡주, 미국 쪽에서 팡주, 페이스북 실적 악화하고, 그리고 뭐 넷플릭스 고객이 추가가 되지 않고 있다, 이런 내용들 나오면서 악재로 지금 계속 기술주가 빠지고 있는데, 카카오하고 네이버가 지금 최근에 빠진 이유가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 현대모비스, 얘들이 어, 전기차, 수소차 쪽에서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빠지더라도 반도체 굴기, 중국과 지금 치킨 게임이 들어가니 많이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뒤에서 받쳐줄 수 있는 종목들이 있었다. 근데 셀트리온까지 가세를 해준다면 어, 지수를 상방으로 올리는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환율도 최근에 안정세를 찾아가면서 너무나 달러가 강하게 올라왔었죠. 이렇게 하면서 달러가 강세를 띠면서 외국인 자본이 유출이 되고 밖으로 빠져나가는 효과가 있었는데, 이때가 이슈가 어, 환율, 환율 전쟁이 아니고 무역전쟁, 무역 어, 분쟁 이런 이슈를 타면서 어, 외국인들이 빠져나가는, 빠져나가면서 환율이 올라가고, 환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빠져나가기도 있었고, 엎치락뒤치락 환율이 계속 올랐습니다. 하지만 달러가 강세가 좀 주춤, 주춤하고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는 상황에 있고, 오늘 전반적으로 해외 주식들, 아시아권 증시도 보면은 중국도 마찬가지 좀 쉬어가고 있고, 일본도 지금 하락세를 추세를 만들어가는 종목들은 나라 지수는 지금 없습니다. 항생도 마찬가지. 그동안 많이 빠진 상태에서 최근에 무역분쟁 이슈는 거의 뉴스 지면상에서 볼 수 없습니다. 예, 그 내용은 제가 봤을 때는 어떤 말뿐인 전쟁이고 언젠가는 다 합의하겠다라고 공통적으로 보고 있는 시야, 시선들이 많죠. 근데 결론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내려오는 거고, 기술주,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제약바이오도 거품이 끼어 있다면 빠지는 게 맞고, 그렇기 때문에 빠지는 거지, 삼성전자가 뭐 악재가 터져가지고 빠지고 무역전쟁 때문에 수출 길이 막히기 때문에 어, 실적이 줄어들기 때문에 빠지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까, 끼워 맞추기 위해서 어, 왜 빠지냐라고 얘기를 하면 갖다 붙이기 좋은 게 환율 전쟁이고 무역 분쟁이고 이런 내용이었지, 결국에는 돈이 들어오면 올라간다는 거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자, 오늘은 아무튼 어, 출발은 메르스 환자 여파였습니다. 메르스 환자가 부산에서 발생을 했다. 물론 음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테마로 만들고 작정, 오늘 올리기로 작정을 했기 때문에 올라버렸죠. 이렇게 장 마감되면서 오늘 양시장 거래소는 살짝 빠지면서 마무리됐고요. 어, 코스닥은 끝까지 올리면서 마무리됐습니다. 이렇게 오늘 칠월달이 마무리되는 하루였습니다. 이번 주는 증시가 휴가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계속해서 좀 지루하게, 오늘은 거래량이 좀 늘었습니다. 거래대금이 전날 비해서 조금 늘었고요. 자, 선물 지수는 어떻습니까? 선물 쪽에서도 어, 작지만 약하지만 조금씩 선물도 들어왔고요. 선물도 들어오면서 증시가 지수가 좀 안정적으로 상방으로 갈 수 있는 어, 보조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생뚱맞게, 제 입장에서는 생뚱맞게 갖고, 오늘 또 시총, 아, 상승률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 아침에는 파워, 어, 한국유리 같은 경우에는, 어, 자진 상폐를 한다 해서, 자진 상폐로, 자진 상폐하기 위해서는, 어, 시중에 뿌려진 주식을 자기들이 다시 되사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호재가 되죠. 그런 식으로 해서 아침에 강하게 올랐던 부분이 있었고, 아침에 봤을 때는 메르스 관련했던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거기에서 계속해서 오늘 하루는 제약바이오가 메인 섹터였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제약바이오 쪽에서 가준다면 코스닥이 다시 제, 제자리로 돌아갈 것이고, 그게 제자리가 돌아가는 과정에서 투심이 회복이 된다면 다시 지금 환율 안정화되는 상태에서 외국인들도 들어올 수 있는, 왜냐면 아이티 쪽에서 지금 페이스북하고 애플, 넷플릭스가 자빠진다면 그, 그 자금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생각하면은 아이티보다는 자기들 자국 내 제약바이오, 아니면 다시 돌아오겠죠. 신흥국으로. 신흥국으로 돌아오면서 우리나라 쪽에서도 이제 다시 들어오고 자금이 유입되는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약바이오가 특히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에서 승소 호재성 기소, 기사가 나오면서 그런 여러가지 좋은, 앞으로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는 어, 여건을 만들어 놨다. 그런 하루로 아주 의미 있는 하루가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칠월달 마무리 이렇게 되고요. 자, 팔월달은, 자, 내일부터 팔월달이네요. 벌써 팔월달이고, 자, 지금 뭐 휴가 보내시면서 방송 보신, 예, 추천 감사합니다.
지우하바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하고요. 팔월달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깔끔하진 않지만 지루하지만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팔월달을 다시 볼 수 있겠다. 우리가 제약바이오가 살아나면 순탄하게 코스닥은 일단 순탄하게 갈 수 있으니까. 그 외에 코스피가 이제 조금 더 분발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아, 코스닥보다는 코스피가 그래도 좀 안정적이다, 코스닥은 잘 모르겠다 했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시총 상위 종목들이 살아나준다면 아, 코스닥도 다시 제자리를 가겠구나. 그것도 빠르게 가려고 하면 빨리 회복을 해야 됩니다. 빠른 시간에 아주 모멘텀이 강하게 흐지부지 올라가는 것보다 아직 갈 거면 아예 확 들어와야 됩니다. 그게 아마 이번 주에 어, 에프오엠씨 회의도 있고, 에프오엠씨 회의가 또 잡히면은 금리가 또 가파르게 상승 못하니까 일단은 증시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이 될 거고요.
피터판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면 팔월달은 우리가 어, 초반부터 좀 희망을 가지고 기대심을 가지고 어, 주, 주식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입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뭐 전기차하고 뭐 원전 관련주 여러 가지 뭐 앞전에 했던 방송들 보시면서 관심 있게 바라고 했던 섹터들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오늘은 일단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한번 박수를 칠 정도로 좀 자, 노력을 했다, 잘했다, 역할을 잘했다라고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추천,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